안녕하세요, 찬란입니다. 요즘 비가 많이 와서 날이 쌀쌀한데 독자님들 건강 잘 챙기시고 계신지 모르겠네요. 저는 목그늘 연재랑 인스타에 올릴 일러스트 그리기, 그리고 공모전 준비, 차기작 계획, 컨텐츠 구상, 문화생활 등 나름대로 바쁘게 열심히 잘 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 대학생 신분이다 보니까 어느 정도의 개강 준비도 하고 있고요. 이번 영상은 웹툰 작가 지망생의 작업 타임랩스인데요. 작업하는 모습을 궁금해하시는 독자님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준비해봤어요. 별다른 약속이 없고 웹툰 작업하는 날은 제 하루가 작업이 전부이기 때문에 브이로그이기도 해요. 제가 브이로그를 선뜻 찍지 못하는 이유가 바로 이건데 9월 지나고 학교에 가게 되면 좀 변하겠지만 지금은 특별한 일정이 없는 날에는 일상이 꽤 단조로운 그림쟁이의 삶이라서 브이로그 보시는 분들이 재미가 없으실 것 같거든요. 그래도 브이로그도 고려해보고 있습니다. 목그늘 22화 작업할 때 찍어놓은 타임랩스인데 이날은 저녁이 짬뽕이었네요. 그리고 이 친구 이름은 보보인데 푸들 믹스고 우리 집 애교쟁이 막내랍니다. 저는 작업할 때 보호 장비를 많이 착용을 하고 작업을 하는데요. 손목 보호대는 양손에 다 끼고 tablet이랑 직접 닿는 왼손에는 드로잉 글러브도 낍니다. 그리고 목베개를 쌓아놓은 것처럼 생긴 목 보호대, 견인기랑 시력 보호용 안경을 풀세트로 착용합니다. 웹툰 작업 특성상 오랜 시간 동안 디지털 화면을 같은 자세로 보고 해야 하기 때문에 최대한 많이 착용을 하는데 그래도 목도 손목도 자주 아파요. 아마 보호 장비를 착용해서 그나마 이 정도겠죠? 작업하면서 계속 물이나 커피, 차를 마시기 때문에 화장실을 자주 가는데 그때마다 장비들을 뺐다 꼈다 하는 부분도 참 불편한 것 같아요. 보통 작업에 올인하는 날은 책상에 앉아있는 시간이 밥 시간 빼면 평균적으로 10시간에서 11시간 정도 되는 것 같고요. 물론 중간중간 딴짓도 자주 해요. 주로 목그늘 댓글을 보거나 인스타를 보거나 인터넷 서핑 정도를 하는 것 같아요. 점심 먹고 작업을 시작하고 작업 중간에 저녁을 먹는데 저녁을 좀 무겁게 먹었거나 생각이 많아서 정리를 하고 싶을 때는 갤럭시 버즈 끼고 노래 들으면서 밤 산책을 해요. 운동 겸 생각할 겸 해서요. 다녀와서 씻고 스트레칭하고 다시 작업할 때는 좀 체력이 딸리긴 하지만 개운하고 뭔가 건강해진 기분이에요. 웹툰 작업 시작하고 나서 눈에 띄게 건강이 안 좋아지긴 했거든요. 직업 특성상 어쩔 수 없다고 생각은 하지만요. 작업할 때 저렇게 옆에 유튜브를 작게 틀어놓고 해요.
예능을 볼 때도 있고 노래를 들을 때도 있는데 요즘에는 주로 노래를 많이 듣습니다. 전영호님이라고 옛날 투니버스 리즈 시절 때 명곡들 많이 부르신 가수분이 계신데 최근에 그분 유튜브를 찾아서 삘이 와가지고 괴짜가족 오프닝 이런 거 진짜 많이 들어요. 저 추억의 애니 오프닝 같은 거 진짜 좋아하거든요. 디지몬 오프닝 이런 거요. 괴짜가족이 애니 자체는 좀 많이 비호감인데 오프닝 노래가 정말 좋아요. 날 막지 마가 제목인데 보컬이 시원시원하기도 하고 가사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요즘 꽂힌 노래예요. 그리고 Dive into Shine도 좋고 The Biggest Dreamer에도 좀 꽂혀 있어요. 다른 유튜브도 많이 보는데 요 근래에는 조송님이랑 준우님 영상을 많이 보게 되더라고요. 뭔가 사연 읽고 하는 것도 재밌고 작업하면서 틀어놓는 거라 귀로만 들어도 괜찮은 컨텐츠인 것 같기도 해서요. 영상 배속은 50배속이고 원래는 하루 작업량을 다 찍고 싶었는데 제 카메라가 배터리 성능이 그렇게 좋지 못해서 계속 배터리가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일부만 찍혔는데 과정 보여드리기에는 적당한 양인 것 같아요. 아마 웬만한 웹툰 작가분들은 데스크탑을 사용하실 것 같은데요. 저도 나중에 성능 좋은 데탑을 구매하면 그때 다시 한 번 더 찍어볼 생각입니다. 노트북이 게이밍 노트북이라 나쁘진 않은데 스케치업 3D 돌릴 때 많이 버벅거려서 언젠가 꼭 데탑으로 작업을 하고 싶거든요. 말풍선에 텍스트를 넣을 때는 저렇게 신티크를 옆으로 밀어놓고 밑에 있는 키보드를 꺼내서 타이핑해요. 아무래도 데스크탑이 아니라 노트북이다 보니까 모니터랑 노트북 키보드를 따로 뗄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높이가 애매해가지고 집에 굴러다니던 블루투스 키보드 연결해가지고 이제 텍스트 넣을 때는 저렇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영상은 재미있으셨나요? 독자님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이 어느 정도 해소되었으면 하는 바람이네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찬란이었습니다.